Good morning. 어제 저녁 필리핀 수빅에 도착한 식구들은 아침부터 배 청소에 나섰습니다.
아니 그만 하, 그만 닦아 그만. 아유 진짜.
와, 완전히 와 이제 원색까지 나오고 있어 지금.
아니 네 명이 붙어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하나 하는데도 이게 아 이거 전문가가 필요한데요 보니까. 그냥 그 수행자도 있잖아요. 수행자들이 왜 앉아서 수행을 할까요? 이런 데 와서 그냥 노동을 하면서 수행을 하죠. 아, 잘못 건드렸어? 오케이 오케이.
이 사달은 작은 오빠로부터 시작돼요. 작은 오빠가 아침을 먹고 설거지를 콕핏에서 말리겠다고 이야기를 꺼내면서 일이 커져 배 청소까지 갔어요.
설거지 바닥에다가 말리겠다는 사람 누구였어? 도대체 누구였어?
누가 누가 시작했어?
어? 누가 시작한 거야? 설거지.
오늘 아침 식사를 열심히 만들어주신 우리의 남준 씨가 또 이 일을 시작했어요.
어?
이게 이게 진정한 크루가 된다. 이거 정확히 알려야 됩니다.
맞아.
영상을 볼 때는 아 이렇게 항해는 항해, 청소는 청소.
아, 사진도 찍어야 사진도.
이거 기계 있지 않을까요?
기계하고 있겠지.
팔 하나 하는데 다 잘해버리네. 와. 그래도 이 영상을 보면 그 유튜버 아, 구독자들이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를. 아 나도 저기에서 청소하고 싶다. 아마 제가 이거 하는 이유는 타노아에 대한 저는 뭐랄까 그냥 몇 시간의 그런 노하우를 고마움과 이런 보람까지 하고 거기다 그 아바타가 숲에서 나무들과 철원과 이거 딱 교감을 하는
오빠 그 말할 시간에 한 번 더 밀어.
쉬는 거야, 쉬는 거라고 말하고 쉰다고 몰라 노동을 모르는구나.
어? 아니까 얘기하는 거지.
분들이 담배 이만한 거 피잖아. 왠 줄 알아? 담배 피고 싶은 거 아니야. 쉬려고 피는 거야. 그 담 담배를.
어? 본인이 한다 그래놓고 왜 본인만 쉬어?
아, 제가 요트 전용 빼는 약품을 약품 말고
약간 이렇게 그라인더 같은 거?
요트 전용 제가 제품을
어, 이거 물때 빼는 약이 있어.
요트 전용은 없지 않습니까? 요, 요트 전용으로.
우리 요즘
아, 나무 때 빼면 돼. 아니 어차피 똑같은 안에 들어도 어차피 광고예요. 요트 전용이라고 하면 요트 아 사람들은 아 요트 전용 써야지 이렇게 아니다. 그냥 다 똑같은 똑같은 그 상품을 하나도 요트 전용 요트 누르면 아 요트 아 요거 써야지.
어, 완전 섹시해졌네. 아,
아니요, 남준 오빠 말하는 동안 하나도 안 닦았어요. 거기 더 닦아야 될 거예요. 남준 오빠 한 열 번은 더 닦아야 되는데.
도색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도색.
큰 삼촌은 도색까지 하자며 한술 더 뜨십니다.
일을 저쪽 크, 일을 저쪽 크게 만드시려고.
아니, 지난주에 만든 거 새로 만들어 그러지. 도색은 아직 뭐 너무 이르고요. 저는 한 이십 분 됐을 거예요.
이거 말리려고 <laughs> 이거 이거 말리려고 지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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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야지. 뭐 별로 꺼내지 그냥 거기 상태에서 해가지고 그냥 밑에 물은 그냥 터는 형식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물이
근데 작은 오빠 결국 냄비에 담아 그릇을 말리기로 합니다. 그럼 저희 바닥을 왜 닦은 거죠?
그럼 배 왜 닦았어?
몰라.
<laughs> 이렇게 할 거면은, 이렇게 할 거면 배 왜 닦았어?
여기 여기 안 나오는 거 왜 닦았잖아. 그냥 담아서 얹어놓지. 아, 멘붕 오는데?
큰오빠 처음으로 멘붕이 오셨나봐요.
노예, 노예를 시켜놓고.
오토파일럿을 고칠 전문가가 왔습니다. 이름은 로딜로.
좀 경험이 많은 친구라. 네. 오케이, pushing auto. It's okay? 오케이.
선장님과 오랜 친분이 있는 로딜로는 선장님이 연락하자마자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잡았어요? 아니요, 아직.
로딜로의 진단은 영 점이 안 맞다는 것이었어요. 중앙을 맞춰도 사 도 정도 틀어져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오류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 도 정도 틀어져 있다고. 그래서 자기가 지금 잡겠다고. 어, now opposite side. Now nine, nine degree. Now five. Yeah, correct. Perfect. Yeah, zero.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있네요.
We need, uh, but we cannot. If we go out, it's not good to sea trial calibration because the one is rough.
아, yeah, yeah. So it's must be in here.
우선 영 점을 맞춰놓기는 했지만 로딜로가 바람이 많이 불어 테스트 운행을 나중으로 미루자고 해서 선장님이 한국에서 돌아오시면 하기로 했답니다.
So, uh, me also going to Korea to today, and then coming back to twenty-eight.
Ah, yeah, yeah, go. Okay, yeah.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So, 아,
네, 다 끝났어요. 이십구 일 날도 하기로 했어.
다음 작업은 mainsail의 찢어진 부분을 고치기 위해 돛을 내리는 일이었어요. 햇빛으로부터 돛을 보호해줄 유브이천이 찢어져 수리업체에 맡기기로 했답니다. mainsail을 내리는 모습도 처음 보네요.
밑으로 내려줘야 돼. 아니, 아니, 안으로 집어넣어. 안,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잠깐. 오케이, 거의 다 빠졌다. 오케이, 빠졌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쪽으로 내야 되겠다.
이쪽이 난다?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이쪽으로 내리자고?
바람, 바람이.
바람이 세게 불어 돛을 내리는 일이 쉽지는 않았지만 큰오빠와 선장님이 힘을 합세하니 금방 돛을 내렸답니다.
아, 그러면 또 놓치면 안 되니까 거기다 머리 묶어야 돼요. 아, 한 번만 당겨줘 보실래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게 돼 있구나. 그러면 어, 샤클이 여기 들어갔네. 펜치가 필요하네.
근데 여기 집을 거면 그냥 이 상태에서 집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아니요, 이거 맡기려고요.
아, 맡기려고요.
수리하는 사람한테. 귀찮아가지고. 뭐 할 때 확실히 해버리는 게 오래 써야 되니까.
그렇죠.
내년까지 쓰고 새 세일로 바꾸려고요.
세일로 하시면은 또 이게 한 천만 원 나오지 않나요?
어, 이거 한 장에 예, 한 사백, 오백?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이거 면적이 좀 커서. 옛날에 제가 했을 때 삼백 좀 더 줬거든요.
와, 돛 가격도 만만치가 않네요. 미리미리 수리보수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야, 어떤 어떤 거 풀으셨어요?
예.
안, 안 빠지, 아, 안 빠지게 해놨네.
여기가 안 빠지게 돼 있어. 어, 안 떨어지게 딱 걸리게 돼 있어.
게, 괜, 괜히 손 집어넣네.
그러니까 이게 머리 잘 썼네. 계속 당겨보세요. 계속. 계속 일직선 될 때까지. 오케이. 이제 다 넘겨주시죠. 한꺼번에.
어, 발 밟은 거.
오케이.
어, 저 땡겨. 그 밑에 거다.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그럼 그 친구가 이거 언제 가져갑니까?
오늘 연락해본다 그러니까.
아, 예.
아니면 우리 손으로 꼬매면 되지. 꼬매는 거야. 뭐 몇 시간이면 꼬매니까. 오케이. 끝. 아, 오늘, 오늘 할 일 끝.
아니, 위치 주사야죠.
아, 윈치.
위치를 알 때 주워야지.
어, 위치 정확하게 알지? 아, 또 들어갔다 와야 되냐? <laughs> 아, 진짜.
무슨 일이죠? 왜 갑자기 물에 들어가시려고 그러세요?
윈치가 어떻게 해서 떨어졌습니까?
제가요 그냥 카메라 뭐 제가 그 촬영하는 동안에요 그냥 그거 신경 쓰니라고 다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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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했는데 리치가 그러고 딱 떨어진다. 위, 리치 핸들.
윈치 핸들.
유치원 떨어졌습니다.
아, 자, 들어가서 꺼내.
영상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알고 보니 제가 회사 일을 잠시 보러 간 사이 작은 오빠가 촬영을 하면서 윈치를 떨어뜨렸대요.
여기 수신 체크해, 수신.
아니,
수신.
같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수심 체크. 어,
수심 오 점 이 미터, 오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오 점 삼 미터요?
네.
아, 그냥 들어가긴 좀 깊다. 그리고 칠 미터라는 뜻이야 지금.
그렇죠.
칠 점 삼 미터.
그렇죠.
이 미터가 제로거든. 아, 탱크 매야 되겠네.
탱크는
탱크 있죠. 숨을 안 쉬는 것보단 낫죠.
마리나가 생각보다 깊어 공기통을 메고 가보려고 하지만 한동안 공기를 채워두질 않아 공기가 없네요.
공기 없는데?
하는 수 없이 스노클링 장비만 착용하고 들어가 보려 합니다.
공정쟁이 린치 하나 찾으려고 윈치 하나 찾으려고 지금 산소통하고 지금 장비를 지금 다 꺼내고 있습니다.
윈치, 윈치.
지금.
아, 로프를 하나 꺼내야지. 로프 이쪽에 있었지? 거기 위치 좀 알려줘. 빠진데, 빠진 위치.
저기 저기 저 나무 옆에 요 이에
더, 더, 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으로 내려가고 계시죠?
오케이. 제법, 제법 깊은데?
깊어요.
한참 들어갔는데?
한참 내려가는데?
그냥 너 여기 있어.
아, 이제
가, 옆에 사우치지 말고.
아이고, 제가 언제 제가 이거 촬영하다가 가서 다
역시 큰 삼촌과 작은 오빠의 티키타카는 재미있어요. 와, 선장님 진짜 물개 같아요. 선장님은 수영, 스노클링, 스쿠버 다이빙, 물에 관련해서는 못하는 게 없으세요.
못 찾았어.
시야 안 나오죠?
랜턴은, 수중 랜턴은 안 들어요?
어차피 안 보여. 아, 공기통 있으면 쉽게 찾는데. 오래 참질 못해가지고 오래 뒤지지 못해. 주변을 샅샅이 뒤져야 되는데. 아, 오랜만에 들어가기 힘드네.
본인이 떨어뜨린 거에 책임감을 느꼈는지 작은 오빠 시도를 해보지만 실패를 합니다.
찾았어?
뭐 바닥까지 못 내려갔지. <laughs>
아니 바닥까지 못 나가.
아, 진짜? 아, 좀 깊지?
이게 이게 아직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적응이 안 되라고 계속 안 돼요, 그거. <laughs>
다시 한번 시도하시는 선장님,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못 찾았어. 여기 주변을 이렇게 다 훑어봤는데 안 잡혀.
몇 번을 시도하지만 나중에 공기통을 메고 들어가기로 하고 철수! 덕분에 샤워만 시원하게 했답니다.
아우, 시원해. 아유, 시원해.
하루라도 물속에 안 빠지면은 잠을 못 자죠.
와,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아,
일을 마치고 나온 첫 수빅 나들이. 크리스마스 날이라 사람들도 많았어요.
어, 환전소.
아, 환전 좀 해야 되겠다, 진짜. 오케이.
수빅은 신용카드가 되는 곳이 많지 않아 환전소부터 들렸답니다. 수빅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미리 얼마 환전해서 여행을 가시는 것이 더 편하답니다.
수빅 마리나에 오면 이 쇼핑몰에 늘 놀이터처럼 다니죠. 제일 큰 쇼핑몰이에요, 이 동네에서.
어제 저녁 큰 삼촌은 선장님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가시기로 하셨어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기념 촬영도 마쳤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아니.
잠시 한국에 다녀오겠습니다. 한국의 그 세종시의 고등학교에서 강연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잠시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틀, 이틀 뒤에 뵙겠습니다.
자유다! 아싸! 자유다! <laughs> 무두절이다, 무두절. <laughs>
삼 일간의 집주인 문 열고 계십니다. <laughs>
선장님이 한국을 가신 첫째 날, 자유를 만끽할 줄 알았지만 큰오빠는 어제 바닥 청소에 이어 선수도 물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역시 타노아의 노예답게 책임감 있게 일을 참 잘해요.
참 일을 잘해.
이 작업은 약 일주일간 항해를 하면서 뒤집어 쓴 바닷물을 민물로 헹궈주는 일이에요. 물론 세제를 사용해서 더 깨끗하게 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아직 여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약식으로 소금기만 제거해주기로 했답니다.
어, 창문 열린 거 아니에요?
어, 어, 열렸다.
너무 꼼꼼히 하다 보니 실수를 저지른 큰오빠.
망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쏘리, 쏘리.
가습기를 살려고 했는데 건조해가지고 딱, 딱 맞아.
네. 가, 가.
습도가 딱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타노아, 시원하냐?
사용한 걸레까지 꼼꼼히 빨아주면은 작업 끝!
끝! 시원하겠다, 타노아. 끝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업은 빨래 맡기기.
근데 이게 뭐야?
침대 시트부터 이불, 수건까지 모두 맡겨 세탁을 하기로 했답니다. 빨래 양이 어마어마했어요.
지금 그러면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밖으로 나가니 신이 난 큰오빠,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빨래를 맡기고 막간을 이용해 수빅을 구경하기 시작한 저희.
그쪽하고 이쪽하고 다리는
하늘도 완전히 달라.
다리 하나를 건넜을 뿐인데 동네가 확 다르더라고요. 아마 과거 미군 기지가 있었기 때문에 신원 확인 작업을 거쳐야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통닭에다가 그레이비 소스를 찍어 먹는 거야.
옛날 생각.
와, 이통닭에다가. 이거 먹을만해요. 한국 사람들은 먹으면 다 좋아해.
지나가는 차들도 다르고 이제야 필리핀에 왔구나 싶더라고요.
아, 이거, 아, 이거, 이거지. 이거 뭐, 그래. 아, 맞고. 빨리 드세요. 빨리 뭘 망설이세요. 빨리 찍어 드세요. 이거 막.
사진을 찍어야지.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드세요. 의무적으로 이거 막 봐야지. 이것도 왔다 필리핀 왔다고 하는 거야. <laughs> 의무입니다. 의무. 어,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갑자기 오빠 생기가 돌았어요.
고향에 맞.
이십 대를 필리핀에서 보낸 작은 오빠는 익숙한 풍경에 신이 났어요.
어, 이거야 이거. 어, 이, 이 별로, 이 별로인 거. 이거야. 어, 진짜 별로야. 그치, 있어줘야지. 딱 이쯤 되면 있어줘야지. 여기다 딱 이쯤 되면 와, 하고 딱 있으면서 좀 있으면 가라오케가 나와야 되는데, 아, 봐봐, 딱 나와. 티티 바로 나오잖아. 좀 있어줘야지, 그치? 아, 나 진짜 어, 저기는 어, 왜 사장님 계시나? 사장님 계세요?
여러분 다들 카지노 보셨나요? 최민식 선배님이 그러시죠? This is Philippines. 그 느낌이었어요.
한번 try 해보시겠어요? 어때요? 아니. 여기 한번 들어갔다 오셔도 경험이 됩니다. 들어갔다 오셔도. 아, 제가 앞장설게.
작은 오빠는 길거리 음식도 사주고 시장 구경도 시켜주었답니다.
얘네들 이제 파티가 많아서 이게 다 뒤에 보세요. 이게 파티복을 얘네들은 항상 이렇게 파티복을 이렇게. 우리나라 남대문 이거 이거 이게 이제 파티복 이런 거 이제 어디 그 졸업식이나 결혼식이나 갈 때 요걸 입고 가야 예의가 있다. 우리는 양복인데 이거 이거
거의 작은 오빠는 수빅 일 일 가이드였어요. 근데 발걸음이 너무 빨라 쫓아가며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작은 오빠 다리 하나를 사이에 두고 초사이언으로 바뀐 느낌이었다니까요.
어, 혹시 뭐 one,
Use Zonrox Bleach sa pag-disinfect ng
어, one, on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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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oilets.
저 피시볼도 맛있었어요.
어디?
그리고 생 코코넛 워터도 먹었는데 시원하니 엄청 맛있더라고요. 시중에 파는 코코넛 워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게 다 드셔야 되는데.
안에 그 안에 그 긁어 먹어야 맛있는데.
그거는 이제 시간 시간 관계상.
코코넛 미트를 먹겠다는 큰오빠와 시간이 없다는 작은오빠. 큰오빠, 결국 과육을 포장해 가지고 오십니다. 필리핀 하면 과일이 빠질 수 없겠죠? 망고도 인원수대로 사고 시장 구경을 재미지게 마치고 돌아왔답니다. 자유를 만끽하기 위해 일탈을 준비하는 저희. 오늘은 박 셰프가 아닌 이 셰프가 한상을 차리기로 했습니다.
뭔지 아 고구마.
메뉴는 남은 고구마와 참치로 만든 전.
참치를 전으로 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고, 사장님 망.
고구마전은 맛있겠다.
참치도 맛있다고 해주세요.
참치는 몰라. 참치는 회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래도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고구마는 진짜 맛있었는데 참치는 따뜻할 때는 맛있더니 식으니 약간 비린내가 나긴 하더라고요.
어차피 이게 간장 베이스라 가지고 없어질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일본에서 산 쯔유로 냉모밀도 곁들이니 금상첨화였습니다.
대장님, 대장님.
지금 취침 시간이에요. 취침 시간.
아 신발 신고, 운동화 신고 가자. 출발.
갑시다. 가, go go go.
그래요. 내일이면 선장님도 오시는데 마지막 일탈을 즐겨보자고요.
장 또 봐갖고 오신다는데? 뭐 필요한 거 없냐고.
뭔 장을 봐? 아, 재고 파악을 하고 사야지.
선장님, 이제 좀 쉬었다 하세요. 지금 여기 도착하신 지 아홉 시간도 안 됐어요.
실시간이 어딨어? 자, 우리 건배 한번 하시죠. 운전 중 고생 많았습니다. 이게 너무 좋아. 너무 밝아. 야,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 야.